자, 드디어 알려드립니다. 삼 주 만에 오 킬로그램 빠지는 그 식단, 오늘 드디어 공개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살빼드림 이슬기 팀장입니다. 우리 살빼드림 원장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던 그 식단, 삼 주 만에 오 킬로그램 빠지는 그 식단, 오늘 제가 드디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요한 것은 이 식단으로 십이 주를 버틸 수 있느냐인데요. 십이 주 버틸 수 있습니다. 자, 보여드릴게요. 도대체 어떻게 먹으면 삼 주 만에 오 킬로그램가 빠지는지 제가 직접 먹어볼 건데요. 제가 시장에 가서 갖가지의 반찬을 좀 사봤어요. 보시면 고기도 있고 반찬도 이렇게 사봤거든요. 밥도 이렇게 흰쌀밥 먹을 거고요. 저는 고기를 포기 못하기 때문에 고기도 먹을 거예요. 자, 반찬은 종류 상관없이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본격적으로 먹기 전에 밥을 우선 반을 덜어낼 거고요. 그리고 여기에 두 숟가락만 더 덜어볼게요. 하나, 둘. 음, 요렇게 하면은 이제 사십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. 밥 한 숟가락에 반찬은 딱 한 젓가락만 올려서 먹을 거예요. 저는 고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고기 먼저 먹어보겠습니다. 이렇게. 자, 또 밥 한 숟가락에 계란말이 하나를 올려서 먹겠습니다. 자, 또 밥 한 숟가락에 요 진미채 밥도둑이잖아요. 요거 하나 올려서 먹을게요. 중요한 포인트는 반찬 종류가 상관이 없다는 거. 오히려 풀떼기만 드시거나 그러시면 더 안 좋아요. 내가 원래 먹는 일반식에서 양만 줄이는 거, 그게 제일 중요해요. 자, 이렇게 밥 한 숟가락에 반찬 한 젓가락 올려서 다 드셨으면 밥이 이렇게 다 드시잖아요. 그러면 반찬이 남아있어도 쳐다도 보지 마시고 바로 일어나셔야 돼요. 이렇게 식사량 줄여가지고 하루 세 끼 다 챙겨 드시거나 아니면 하루에 두 끼 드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. 식사를 했는데도 나는 너무 배고프다, 도통 잠이 들질 않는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참는 방법 알려드립니다. 우선 물을 이렇게 오백 밀리리터를 먼저 드셔보시는 거예요. 머그컵으로 두 잔 정도 될 거고요. 용량은 이렇게 오백 밀리리터입니다.
자, 이렇게 했는데도 와, 진짜 큰일 났다, 내일 출근인데 잠 안 온다 하시는 분들 이제 이걸 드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이 견과류 아몬드랑 호두인데요. 이것을 네 개에서 다섯 개를 드셔주시면 돼요. 그러니까 아몬드 따로 네 개, 호두 따로 네 개가 아니라 한꺼번에 해서 네 개에서 다섯 개입니다. 자, 이렇게 하시고 나서 이제 주무시면 됩니다. 그러면 배꼴이 확확 줄어들어 있을 겁니다. 그리고 꿀팁 하나를 얘기해 드리자면 이 배고픈 거를 즐기시는 게 살이 빠지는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고 즐기시면 되는데요. 와, 나 오늘도 승리했다, 뭐 살 빠졌다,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. 맨날 말만 하고 식단을 직접 보여드린 적이 없었는데요. 이번에 이렇게 제가 실제로 차려서 먹어보는 영상을 준비해 보았는데요. 실제로 우리 환자분들 삼 주 만에 오 킬로그램 뺀 검증된 식단이니까요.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. 무조건 안 빠질 수가 없다니까요. 자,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의미 있고 재미있는 영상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